안녕하세요, 타겟맨 신동엽 팀장입니다. 제가 이번에 출고해드릴 차량은 정말 오랜만에 출고하는 차인데 벤츠 GLC 삼백 블랙의 브라운 시트입니다. 바로 보러 가시죠. 풀 체인지된 지엘씨는 아, 가히 완벽한 디자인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석양빛이 쫙 비추는 이 지엘씨의 자태가 와, 너무 우아하고 고급스럽지 않나요? 풀 체인지된 GLC 제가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자고 하면은 헤드라이트부터 디지털 라이트로 바뀌게 됐죠. 그러면서 웰컴 라이트도 정말 멋있게 들어가게 됩니다. 거기다가 전방시야 확보도 조금 더 좋아졌고, 그리고 그릴이 스타 그릴로 바뀌었죠. 이전에는 다이아몬드 그릴이었는데 이제는 이 벤츠 마크가 한 삼백 개 정도 있는 스타 그릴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어, 이 차는 지금 GLC 삼백 모델이기 때문에 하단 범퍼나 이 그릴 모양이나 약간 에이엠지 라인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GLC 이이공 디 디젤 모델로 하신다고 하면은 아방가르드 디자인으로 바뀐다는 점, 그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옆모습을 보시면은 그 이전 지엘씨하고 수치상으로도 좀 차이가 납니다. 크기가 확실히 조금 더 커진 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실제로 안에 탔을 때는 휠베이스도 조금 넓어졌기 때문에 살짝 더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GLC 쿠페형이 나온다고 해요. 그거는 이제 십이월에 출시하고 일월이나 이월에 출고 가능할 거라고 합니다. 혹시라도 GLC 쿠페를 원하신다고 하면은 저 타겟맨 신동엽 팀장한테 리스 또는 장기 렌트 문의 주신다고 하면은 제가 GLC 쿠페형도 빠르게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휠도 이십 인치 multi-spoke 휠로 들어가게 돼가지고 어, 차가 조금 더 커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사람으로 치면은 약간 큰 신발을 신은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모습 보신 김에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저한테 리스 또는 장기 렌트 출고하신다고 하면은 고급 썬팅, 유리막 코팅, 생활보호 피피에프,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당연히 벤츠 정품, 거기다가 벤츠 용품들 가득 탁송료 지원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번에 이십사 년식 지엘씨가 변경된 점이 하나가 있죠. 바로 뒷모습에서 있는데 어? 외형이 바뀐 건가? 아닙니다. <laughs> 트렁크 킹모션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육백이십 리터인데요. 이전 지엘씨에 비해서 거의 백이십 리터가 거의 냉장고 하나가 늘어난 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한테 리스 또는 장기 렌트 맡겨주신다 하면은 이렇게 벤츠 용품 가득해가지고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GLC 한번 올라타 보겠습니다. 일단은 전고가 그렇게 높진 않은데 사이드 스텝이 있어가지고 어린 아이들이나 노약자들이 타기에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GLC 키는 이렇게 S클래스 같은 키가 들어가게 됩니다. 되게 럭셔리해 보이는 것도 특징이죠. 이번에 출고해드린 차는 이렇게 브라운 시트입니다. 브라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투톤 시트로 들어가는데요. 옵션가는 삼십일만 원이 추가가 됩니다. 블랙 시트를 제외한 이제 브라운 시트, 레드 시트, 네바 그레이 시트 모두 이제 삼십일만 원 들어가고요. 다만 이제 브라운 시트나 레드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투톤 시트로 들어가고, 네바 그레이나 블랙 시트 같은 경우에는 단색 시트로 들어가게 됩니다.
만약에 브라운 시트를 원하는데 투톤 시트가 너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지엘씨 이이공 디는 단색 시트로 들어간다는 점, 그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엘씨 삼백 하면은 에이엠지 라인의 그 디자인이 특징이잖아요. 안에도 그 에이엠지만의 특징인 에이엠지 스티어링 휠, 잠자리 휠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 이 멋을 더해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십일 점 구 인치 디스플레이 때문에 뭔가 현대적인 느낌, 그리고 뭔가 미래지향적인 느낌도 있지만 이게 사용할 때도 정말 편합니다. 예전에 제가 C클래스를 이제 출고하고 나서 이 디스플레이가 조금 밑에 있다 보니까 살짝 불편하다라고 느꼈었는데 이게 시인성도 좋다 보니까 사용하기가 너무나 편합니다. 내비 보기도 편하고 뭔가 조작하기도 너무나 편해요. 그리고 이십사 년식 지엘씨 삼백 같은 경우에 바뀐 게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들어갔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거는 거의 사용 안 하실 거예요. 그리고 옆을 보시면은 마스터 사운드가 다 장착이 돼 있는데요. 지엘씨 이이공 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스피커로 들어가고 지엘씨 삼백부터 이렇게 부메스터 사운드가 들어가게 됩니다. 거기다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뭐 이런 것들 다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뒷좌석 공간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들어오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이 뒤에 들어올 때 여기가 넓다 보니까 걸리지 않는 게 편하고요. 그리고 공간은 널찍널찍하죠. 거기다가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엄청 넓게 빠졌어요. 그렇다 보니까 공간감이 더 배가 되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멋있는 지엘씨 삼백 뿐만 아니라 지엘씨 이이공 디 원하시는 색상 빠른 출고 가능합니다. 프로모션도 최대한 많이 받아가지고 리스 또는 장기 렌트로 출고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리뷰 여기서 마치고 내일 바로 이제 마포 가서 출고 도와드리러 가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네, 드디어 이제 차가 도착했습니다. 네, 이렇게 지엘씨가 도착했습니다. 도착했는데 차량 보신 소감이 어떠신지 하고.
어, 저, 그 신동엽 팀장님이 그 노력해 주셔가지고 차가 굉장히 빨리 나왔어요.
아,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어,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차가 너무 이쁘고, 아, 지금 이제 제 주행하게 될 텐데 너무 기대가 됩니다.
아, 역시 이 블랙의 브라운 시트는 조금 구하기가 어려운 색상이긴 합니다. 그래서 조금 빠르게 구해다 드린 점이 있고, 저랑 진행하시면서 조금 좋았던 부분은 어떤 점이 있으신지. <laughs>
어, 그 친절하게 자세하게 설명도 많이 해주시고 제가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답변도 굉장히 빨리 해주시더라고요.
아, 아,
그래가지고 그 신속하게 구매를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네, 오늘도 이렇게 깔끔한 출고 마쳤습니다. 이렇게 깔끔한 출고뿐만 아니라 이제부터는 사후관리까지 철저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리스 또는 장기 렌트 맡겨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 타겟맨 신동엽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